엄마.
응?
할머니 만나러 가지.
할머니, 할아버지 만나러 가요. 지금 버스 타봤어요?
어제 타봤어요.
진짜? 언제 타봤어?
엄마, 호준이는 노란색부터 되고요.
어? 노란색 버스 탈 거야?
응. 다 아주 주세요. 여보세요? 친구세요? 어디 타는 거? 재밌겠지?
응.
엄마, 엉덩이 띠띠, 이쪽, 저쪽, 바로.
버스 온 거 같아. 버스 온 거 같아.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저거다, 저거다. 노란색 버스 타야겠다, 우리. 요거, 요거, 요거. 가자.
빨리.
응. 못 타겠지. 엄마 들어줄게. 에짜. 여기 몇 분이지? 13, 14. 여기다.
여기야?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응. 가방 주세요, 엄마.
굉장한 소독비, 똥아, 두두대, 또곡하, 두두, 소독비,
몇 살이야?
엄마, 서준 몇 살이에요?
몇 살이야?
네 살.
4살?
응.
어머, 똑똑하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착해.
<laughs>
할머니 말해봐.
할머니 집에 가?
할머니야, 할아버지야, 만나러 가지.
에.
됐다.
되게 덥다, 그치? 서준 물 줄까? 우유 먹을래?
우유.
우유?
뭐 잡아주겠네.
우와, 버스 간다.
집에 5시 넘었어.
버스 간다.
응.
여기요.
고마워요. 되게 우유 맛있다. 우와, 진짜 희한하네.
서준 조용히 말할까?
말 잘하네.
진짜 시원해요.
시원해.
그래.
시원해.
자동차 많아.
서준아, 조용히 할까? 우리 조용조용히 말할까? 다 먹었다?
다 먹었어.
응, 알았어. 여기다 놔.
뭘까? <laughs>
서준아, 서준아, 다 왔어. 할머니 만나러 가야지. 띠끌띠끌. 내리자, 내리자, 내리세요. 응.
이표석의 기차와
조심, 조심.
8750님의 신청곡이었습니다. 8750님.
내려, 내려.
배정은 님이 오늘 정말 불쾌지수 최고입니다.
차서준의 버스 여행기. 서준아, 버스 안녕. 가자, 가자.
응.
왜, 왜, 왜?
어떻게 거야?
버스 지금 내렸잖아. 아, 또 가자, 이제 가야 돼. 여기는 사람들이 버스 내리는데요. 서준 버스 내렸잖아, 그치? 우리 할머니 보러 가자, 빨리 가자. 어? 가자. 가자. 다음에 우리 또 타자. 가자, 가자.
아니야, 안 맞을 거야.